자, 리퍼고 일단 처음에 구역 선택을 했기 때문에 무한이 딱 봐도 첫 구로죠. 근데 지도를 낭비하는 느낌이 조금 있기는 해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방금도 안 보고 있었는데 지도 펼치고 있었잖아요. 그 여기서 보시면은 베버의 법칙 터졌잖아요. 이거 터질 때였으면 그냥 이 반대쪽 동선 말고 한 번 더 이 오른쪽 라인 이렇게 건너가서 어그로 끌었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리퍼가 넘는 거 보고 바상 써도 이쪽으로 바상 쓰면 맞거든요. 약간 위험했다?
음, 이건 좋았어요. 아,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도는 거. 이것도 좋아요. 제가 항상 열두 시, 아홉 시를 들잖아요. 열두 시, 아홉 시를 제가 드는 이유가 아홉 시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 말은 뭐냐, 이 위에 봤을 때 이게 판자고 이게 창틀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일 초 남았잖아요. 제가 이거 정확히 설명해드리면 이 아이콘이 원래 모형으로 작아졌을 때 지금 보시면 지금 작아졌죠. 이 작아질 타이밍에 창틀 넘었을 때 발이 땅에 닿지 않았다면은 발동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발이 땅에 닿지 않았는데 아이콘이 이렇게 작아져서 돌아왔죠. 이러면 발동된다는 거거든요. 이런 아홉 시를 정확히 응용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열두 시, 아홉 시 드는 거고요. 딴 얘기긴 하는데 열두 시, 아홉 시 왜 드냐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그렇게까지 극한으로 사용하지 못하면은 아드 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단순 열두 시, 아홉 시 가지고 까는 건 좀 그렇다? 여튼 지금 아이콘 돌았잖아요. 이때는 본인이 창틀 돈다는 걸 어느 정도 인지하고, 그리고 지금 이속 버프 받았는데 리포 쪽으로 간 거보다는 그냥 이 뒤쪽 라인으로 가는 게 더 빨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이속 받아서. 음, 좋아요. 근데 제가 너무 타이트하게 설명하긴 하는데 이것도 좋아요, 좋아요. 근데 여기서 해서 평타 뺀 거 나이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가 바로 이 지금 화면 보는 방향 기준으로 왼쪽을 쳐다봐야지 돌아온다는 신호인데 그대로 지금 앞 정면을 보고 있다는 거는 보통 넘는 거 봤을 때 감시자는 돌아갈 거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자로 왔다면은 무조건 플래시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넘자마자 지금 팜프 있잖아요. 이걸로 오른쪽 라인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거죠. 제가 항상 쓰는 거 있잖아요. 팜프나 창틀 프린트 받아가지고 이동속도로 플래시 피하는 거 그런 거 자주 하는데, 플래시 빼는 방법이 이제 첫 라인을 사실 여기가 더 낫죠. 일로 가면은 얘가 플래시 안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로 가면은 돌아오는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공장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바로 가면은 리퍼 입장에서 오른쪽 라인이 순간적으로 보였기 때문에 플래시를 앞라인이 아니라 이 대각선 좀 이쪽 라인으로 쏘게 돼요. 당연히 왜냐면 이쪽 라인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그럼 리퍼 입장에서 이렇게 썼는데 이 생존자는 바로 오른쪽 왼쪽 이미 정해져 있는 동선이기 때문에 더 멀어지는 거죠. 이 리퍼가 생각한 동선은 이쪽이었는데 완전 반대로 가버리니까요. 아니면 그냥 이쪽으로 빠져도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 리퍼가 어차피 여기는 플래시를 피해서 평타 거리 멀어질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는 공간이 없어요. 지금 벽에 막혀 있어서. 그래서 일로 가면 무조건 플래시를 맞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는 어쩔 수 없이 맞을 수도 있지만 시도라도 한 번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거예요. 약간 도전도 안 하고 실패할 거라는 마인드 가지면은 답이 없는 거고, 그래도 도전이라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다. 이 정도? 음, 그거 빼고 나머지 다 좋은데요. 다음 영상 한번 볼게요. 음, 이건 잘했어요. 던진 라인 쪽으로 들어가서 아예 갇히지 않게끔.
이것도 나이스. 근데 지금 보시면 앞라인을 타고 있는데 지금 지도 펼치고 있는 이유가 좀 궁금한데? 제가 알기로 지도 펼치고 있는 동안에 버프를 뭐 얻는 게 있나? 뭐 버프를 얻는 거면은 제가 잘 모르는 거고. 이것도 사이로 지나간 거 아주 잘했어요. 이건 맞을 수밖에 없었어요. Good. 이거는 원래 거리 안 됐을 텐데 이거 거리 안 되거든요. 여기 여기서 보시면은 자, 나이아스 플래시 빠졌죠? 근데 방금 정도 거리면은 여기 판자 먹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여기 판자 요거 요 심리전 너무 위험하거든요. 아니 이거 넘을 수가 있네? 원래 이거 이거 안 됐을 것 같은데? 거리. 아 이거는 여기서 갇힌 이유가 있어요. 보면은 Good, 넘는 것까지 잘했어요. 근데 지금 이 판자랑 여기 왼쪽에 판자 하나 있잖아요. 판자 하나는 무조건 살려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던진 거를 창이 어디 떨어졌는지 보면 좋지만 지금 사운드 들었을 때 레카 그 중앙 방향 쪽인 것 같은데, 그럼 여기 판자는 무조건 버려지는 거라 이거라도 지켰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 판자 먹는 척 하면서 지금 여기 창틀 프린트 있죠? 이거 먹는 척 하면서 다시 얘가 빨리 회수하는 걸 유도해서 나이아스가 여기까지 들어와 버리면은 그만큼 구역이 넓어지기 때문에 얘가 아예 여기까지 못 오고 회수하게끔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판자를 먹었어야 돼요. 설명이 좀 어렵나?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지금 창 꽂았잖아요. 바로 백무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백무빙.
그럼 나이아스 입장에서 돌아가지고 아까처럼 여기까지 가서 회수할 리는 없잖아요. 바보도 아니고. 그럼 빨리 회수해서 변호사를 때리려고 할 때 다시 지금 가는 이 동선으로 옆 판자를 먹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이 어 그냥 여기까지 와서 회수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창틀 프린트 받고 도망가면 되죠. 근데 나이아스가 여기까지 그러니까 굳이 빠지고 있는 동선에 여기까지 담글 이유가 전혀 없어서 아마 빨리 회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백 무빙을 하고 회수하게 유도한 다음에 창틀 프린트 받는다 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심리전 걸고 막상 다시 여기 판자를 먹는 거죠. 잘하면 여기 판자도 살릴 수 있어요. 얘가 뒤로 가서 회수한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다 먹히는 거죠, 동선이. 여기까지. 뭐 디테일하게 가면 더 많지만 아까 전에 요구하신 상황이 딱 그 동선 좀 얼레벌레 탄다 이런 것 때문에 뭐 하나하나 뭐 피지컬 조금의 요소 이런 것까지는 얘기 안 할게요. 그거는 저도 기복이 있어서 저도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못하니까. 근데 이 정도면은 잘하는 잘한 거예요, 되게. 아까 초반 판단도 나쁘지 않았고. 근데 제가 어쨌든 타이트하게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인 게 그래도 돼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오페라는 저도 상대를 잘 못해서 판자 먼저 먹혔네요. 이렇게. 이거 좀 아쉬운 게 이 창틀 아홉 시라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넘고, 근데 이런 인격도 이용을 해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스피드라는 패시브를 얻었다는 거는 약간 스피드로 차라리 여기 바로 판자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판자, 여기 판자든 저기 판자든. 이속 빠르니까 스왑하고 바로 때려도 각 안 나오거든요. 넘는 거는 모션이라는 게 주어지잖아요. 모션을 해야 된다는 거는 인격이랑 관련이 뭐 근육 기억이 있긴 하는데 이미 초반에 썼잖아. 여기서 지금 써버렸잖아. 근육 기억. 근육 기억이랑 아홉 시 다 빠졌다는 거는 무조건 판자로 갔어야 된다. 지금도 보면은 앞에 보면서 지도 보는데 이거 왜? 넘어갈게요 일단. 이거는 뒤에 아우지여가지고 펌프 받고 빠지려고 한 거 같죠? 이것도 지금 펌프 받았잖아. 이거 감시자 보고 감시자 쳐다본 다음에 이 펌프 이용해서 이쪽 가는 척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아요. 바로 이쪽으로 간다는 건 얘는 지금 멀리 있는데 나 이쪽으로 간다 신호 보낸 거잖아요. 그럼 얘는 그 신호 받고 바로 이렇게 오면 가장 최단 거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이거 감시자 안 봐가지고 이 돌진 끊긴지 분명히 몰랐을 텐데 이거 동선 절대 안 되거든요. 원래 원래 돌진이 빠지지 않았더라면. 근데 지금 돌진 빠진 걸 못 봤는데 이렇게 탔다는 거는 너무 도박이야. 지금도 돌진 빠졌는데 이거 빠진 거 애매하잖아. 이거 방금 좀 애매했어요. 돌진 빠진 게. 이건 좋았어요. Good. 오!
저 이거 진짜 이건 약간 뭔가 싶거든요? 너무 그런데 이거는 가까워져서 심리전이 부족한 것 같거든요. 사실 오페라는 거리 유지하기가 쉽지 않아요. 심지어 맨몬캐다? 내리는 것까지 좋아요. 그럼 이렇게 돌고 이거 스왑 때문에 빼신 것 같은데 뒷무빙으로. 그쵸? 스왑할까봐. 근데 이거는 뭐 어차피 죽는 건데 여기서 어? 팔아버렸네? 근데 이거 감시자 너무 안 본다. 지금 얘가 뒤에서 오는지 여기로 돌아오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또 얘기했죠. 아홉 시 계속 드셨는데 아홉 시를 잘 뭐, 활용을 못하고 있어. 지금 일 초 남았어. 이제 곧 돌잖아요. 이러면은 판자 여기 뒤에 있는 거 심리전에서 빠질 생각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다. 그러면은 빠지고 오페라가 이런 탈 수 있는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말고 여기 뒷라인 보면은 여기 라인은 오페라가 타기 그렇게 쉽지 않아요. 막 팍팍팍 막 이렇게 타야 된단 말이야. 이 판자로 팜프 받아서 여기 창틀 넘어서 지금 창틀 프린트 있잖아. 여기 판자 또 절대 판자 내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럼 플래시도 없어서 각도 안 나왔거든요. 지금 일 초 남은 게 진짜 골든타임이었어. 심지어 방금 평타 못 때렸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일로 돌아온 거를 시점이 너무 어딜 보는지 모르겠으니까 지금, 지금이라도 봤으면 백 무빙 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지금 돌진 끊긴 것도 이거 이거는 감시자 이것도 지금 넘는 척을 감시자 안 보고 넘는 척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감시자는 무조건 봐야 돼요. 제가 볼 때 여기서 넘는 척 했다 빠지고 다시 넘어서 펌프 받았으면은 여기 판자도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삼 초 남았잖아. 무조건 가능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보였어요. 봐봐. 오페라가 지금 약간 무리해가지고 봐봐요. 평타 차징 소리 들렸는데 얘가 이렇게 뒤로 돌아온 게 아니라 앞으로 와서 때리거든요. 봐봐, 이렇게. 이거 감시자 봤으면은 한 번 더 뒷무빙 해가지고 여기 판자까지 먹을 수 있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빠져가지고 평타 빠진 거 보고.
여기서 여기 판자 먹을 수 있었어요. 지금. 지금 감시자 보고 있으면서 차징일 때 아예 이쪽으로 빠졌으면 얘가 그대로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감시자가 당연히 사람인데 실수하지. 근데 그거 가지고 감시자가 못했다, 이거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실수를 이용할 줄 아는 게 실력이에요. 상대방의 실수를 이용할 줄 알아야지. 아니 뭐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안 한 사람 있으면은 와보세요. 얼마나 잘하는지 좀 보게. 이러면 또 안 올 거잖아. 여튼 여기까지. 여튼 지금까지 다 시청해봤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나쁘지 않아요. 플레이 자체가. 동선이 분명히 괜찮은데 당연히 뭐 제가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동선보다 침착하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은 느낌? 동선을 알긴 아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 타야 하는지. 근데 약간 뒤늦게 아, 차 일로 오면 안 됐는데 라는 게 지금 보여요. 플레이 하면서 보이는 게. 그런 우왕좌왕하는 거 말고 그냥 좀 침착하게. 빨리 죽으면 뭐 어때요? 빨리 안 죽는 사람이 어딨어. 당연히 한 판쯤 빨리 죽을 수도 있지. 그런 당황만 하지 않으면 저는 실력 무조건 한 두 배 이상은 상승할 것 같다. 그리고 감시자 좀 보는 습관을 좀 들이면 좋을 것 같다. 너무 안 봐요. 약간 그러니까 시점이 좀 답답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십 점 구 점 풀고 제가 보고 싶어요. 열받아서. 그건 농담이고 는 아니고 진짜고요. 자, 피드백을 진짜 솔직히 말해서 티엠아이긴 하는데 지금 두 번 찍고 있어요. 미친 타. 제가 실수로 삭제해버려서 얼마나 현타 왔는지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쯤, 근데 이번에 또 영상 못 올라간다? 그럼 이제 안 할 거야. 여튼 아 그리고 제가 이런 피드백 컨텐츠를 갑자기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 닉네임 제가 가려놨거든요. 근데 이분은 올릴 때 본인 것만 안 가리셔가지고 제가 일단은 편집으로 다 가리긴 했어요. 근데 본인이 안 나오고 싶으면은 그냥 다 가려서 보내주세요, 저한테. 여튼 메일 있으니까 좀 이렇게 잘 대충이라도 그냥 모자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여기까지. 다음에 또 피드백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눈봐.